가치투자 성공을 위한 정보 습득 어디서 할 거냐? 다 필요 없고 다트다. 예. 있는 그대로의 사실. 예, 여기에다 뻥 때리면 예, 퇴출당하니까. 예. 그죠? 음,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전자공시 시스템은, 전자공시 시스템은, 어, 이쪽에 이 즐겨찾기에다가 항상 이렇게 추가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예? 언제든지 내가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찾고 싶다. 그럼 찾으면 되는 거죠. 예, 삼성전자를 찾고 싶다. 삼성전자 가지고 기업 분석을 하겠다? 예, 공부하는데 미친 짓이에요. 예? 시가총액이 얼만데. 이 기업을 이해한다는 거는 어, 우리나라 시총 이 위부터 십 위까지 합친 것보다 얘가 더 많을 거거든요. 예, 그럼 기업 열 개를 분석하겠다는 거하고 동일한 얘기예요. <laughs> 그런 짓을 왜 해요? 예? 전자공시 시스템 이해하려고 하는 건데. 차라리 시총이 아주 낮은 회사, 예. 시총 낮은 회사를 찾아서, 시총 낮은 회사, 시총이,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옆에다가 시총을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기준으로, 예, 좀 낮은 회사, 크린앤사이언스나 이엠텍 같은 회사, 그런 회사를 찾아서 아까 그 <clears throat> 이 전자공시 시스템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냥 크린앤사이언스, 예, 이런 시총이 낮은 회사를 기준으로 사업보고서를 보시고, 예, 순서를 정할 때, 예, 얘를 먼저 공부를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내가 지난 한 몇 년간을 딱 볼, 봤을 때 얘가 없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사업보고서 전에는 반기보고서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보고서를 먼저 보시고, 그리고 나서 거꾸로 보는 거다. 예, 얘를 보고 얘를 보고 얘를 보고, 이런 사건들은 좀 나중에 보고, 큰 흐름이 얘가 먼저거든요. 이 방, 이 분기보고서, 분기보고서가 먼저기 때문에, 예, 얘가 먼저입니다. 큰 흐름 볼 때. 그리고 나서 사건을 보는 거예요. 사건. 오케이? 개별 사건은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십일월 십삼일, 십일월 십삼일 그러면 크린앤사이언스의 십일월 십삼일 요쯤 되겠죠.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발표가 되면 요 전후 차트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 전후 차트를 저 보고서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개별 사건을 보라고 했잖아요, 제가.
네.
그 개별 사건 보고서들이 발표될 때마다 이런 이제 차트들이 그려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네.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이제 제가 나중에 기술적 분석 차트하고 이 전자공시 시스템하고 어, 보고서하고 어떻게 결합을 시키는 건지, 그리고 이 차트를 이해를 하고 어, 이렇게 어느 포인트를, 이 터닝 포인트를 잡는 법을 차트를 통해서 제가 이제 막 소개를 할 때 왜 걔네들이 중요한 건지, 제가 지금도 중장기 저항선 돌파만 잡아라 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육 개월 이상의 육 개월짜리 중장기 돌파를 이렇게 잡아주면 어, 최고점 기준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여섯 달이면 여기죠, 그죠?
네.
여기를 내려왔을 때 요 양봉에서 사셔도 되고, 예, 밀릴 수도 있어요. 근데 밀리는 라인을 내가 알려준 거죠. 요 라인 타고 내려간다고.
음.
이해되셨죠?
네.
예, 그렇지만 이 돌파가 일어나면 어떤 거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거냐면 요 밑으로는 절대 안 빠진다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예, 이 최저가보다는 절대로 안 빠져. 왜? 내가 돌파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첫 번째 돌파 때는 제가 어, 기재만 해놓고 안 사요. 두 번째 돌파 때부터 제가 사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세 번째 포인트, 네 번째 포인트 다 사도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포인트 사도 돼요. 왜? 이 라인 따라서 밀린다는 걸 알거든. 종가도 여기서 딱 멈췄죠. 신기하죠? 네. 꼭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음봉 기준으로 연결을 딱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여기죠. 그죠? 신기하죠? 안 떨어지잖아요.
포인, 포인트가 어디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음봉 기준입니다.
아, 음.
예. 근데 여기는 음봉 기준인데, 예, 양봉이 더 이제 걸린 거죠.
음.
양봉에서.
음.
예. 여기도 음봉이 기준으로 요, 요 고점 기준으로 두 번째 포인트를 잡고 연결을 딱 한 거죠. 그냥.
그래서 이런 라인들이 이렇게 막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라인 연습은 나중에 한 한 달 정도 있다 이제 시작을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육 개월 밑으로 이 왼쪽을 버리는 개념입니다. 이 왼쪽을 버리세요. 이 왼쪽을 다.
음.
그래서 너무 길어졌어.
네.
네, 너무 길어졌어. 그러면 원래만 한참 멀었잖아요.
네.
그러면 육 개월로 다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기다렸다가 여기서부터 육 개월을 세요.
음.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예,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게 안전빵입니다.
음.
이쪽부터. 그래서 오늘 들어갈까 말까 이런 결정을 하지 말고, 얘는 첫 번째 포인트니까 두 번째 포인트를 기다렸다가 두 번째 포인트가 한 요쯤부터 이제 시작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요쯤부터 들어가든지 음봉 기준으로 연결하라고 했으니까 요날 들어가든지, 네, 그렇게 들어가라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또 시작된다는 거죠. 이런 게.
네.
네, 이게 시작되면 요 포인트를 기준으로, 네, 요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
요게. 네, 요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여기서부터 전후 삼 개월 정도이기 때문에 요 정도가 만들어져요. 요 기준으로 한 삼 개월이기 때문에 요 정도가 이렇게 만들어진다고요. 그래서 많이 먹을 포인트가 나올 수도 있고, 이건 재수죠. 예.
네.
저는 재수라고 생각해요. 예, 제 실력이라고 생각 안 하고. 어, 기본은 이게 반기 보고서이기 때문에 그래요. 육 개월이 반기 보고서잖아요.
네.
예, 그래서 두 분기, 두 분기 연속 실적을 보는 개념입니다.
음.
예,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삼 개월 포인트는 분기 한 번.
음.
예, 이 얘 가지고 결정을 하기에는 어, 실적 한 번 빵 뜰 수 있거든요. 내가 장비를 이번 달에 한 시, 향후 십 년치, 예, 납품할 수도 있죠. 예, 돈을 반짝 벌어가지고. 그럴 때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음.
반짝 벌고, 예, 다시 꼬라박는. 예, 사람들은 작전주인 줄 아는데, 예, 잠깐 반짝 실적이 뜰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그런 반짝 실적은 별로 안 보기 때문에.
네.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전자공시 시스템 보는 거를 되게 힘들어해요. 사람들이. 뭘 힘들어하는 거냐면 이거를 클릭하기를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예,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야 되는데 이거를 힘들어하는 거죠. 이 하나하나 보는 거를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예?
네.
예. 당좌 재산.
음.
요, 요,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워지죠, 이제. 예, 처음 보는 단어가 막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 이제 막 총포괄손익도 있고, 뭐, 소, 이 당기순이익도 있고, 이 용어들이 이게 일반인들이 평소에 접하는 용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예? 이게 생활용어가, 생활용어가 아니니까. 전문 용어잖아요.
네.
예? 한글인데도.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한글을 모르니까 힘들어하는 거다. 한글 공부를 열심히 하셔라. 어떻게? 네이버한테 물어봐라. 예, 뭐 어렵게 생각하냐. 그럼 당좌 자산을 몰라. 그럼 당좌 자산 딱 치고 엔터만 치면은 뭘 보라겠어요, 제가? 지식백과 먼저 보라겠죠. 두산백과사전 기준으로. 예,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이걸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예. 모든 사람들이 요걸 힘들어합니다. 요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환금하기 쉬운 유동자산. 그럼 모르는 단어가 또 나와. 예를 들어서 받을 어음이나 외상매출금이나 유가증권. 유가증권이 뭐지? 예, 들어가라고 했죠, 제가. 예, 모르면 들어가라. 단어의 뜻도 정확하게 모르면서 무슨 주식을 하겠냐. 예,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대충 이렇게 촉으로 알아요. 촉으로. 한국 사람들이 좀 그런 게 있는데 대충 알아요. 대충. 예, 그러면 돈이 안 되는 거죠. 예, 그걸 못하니까. 저는 이제 그런 대충 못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기업정보 전문 제공회사들이 어, 요 DART를 이 기본적 분석에 있는 이 크레인 사이언스를 봤을 때 이 요약 재무정보 제표를 얘네들을 정리를 해요. 정리를 해서 일반인들한테 제공을 하는 거죠. 서비스를. 그래서 피이알라는 개념이라든지 알오이라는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얘네들이 제공을 하는 거죠. 이, 이쪽에서 제공을 하는 건 아니고요.
네.
네, 그래서 투자에, 투자할 때 참고가 되도록, 예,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다음.